1273년 3월 양양성을 함락시킨 몽골 제국은 군대를 재편성했고 이듬해 쿠빌라이는 바얀과 아주, 아릭카야, 여문환 등에게 재편성된 20만의 군대를 주며 남송정복을 지시했습니다. 지적장애를 갖고 있다는 소문이 돌 정도로 자신의 통치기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며 술과 여석에 빠져 산 도종이 사망하자 1274년 8월 12일 그의 아들 송공제가 황제에 올랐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고작 3살이었기 때문에 전전대 황제인 이종의 황후였던 태황태후 사도청이 섭정을 맡았습니다. 이런 비상시국에 국가 지도자가 3살짜리 어린아이와 환갑이 넘은 병약한 노인이란 것에 절망감을 느낀 것인지 아니면 나라에 망조가 들었다는 것을 실감한 것인지 수도 이만의 관리들 중엔 도주하는 자가 속출하는 등 남송은 전형적인 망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에 태황태후 사도청은 이 나라는 300년 동안 사대부를 우대하였는데 나라가 국난에 처하자 그 사대부들이 가장 먼저 도망을 가고 있다니 이런 배신이 또 있을 수 있는가. 돌아와서 직분을 다하라. 녹봉이 모자르다면 내 사비를 들여서라도 주겠다. 도망가는 이들은 반드시 징벌하겠다 라고 명령했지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한편 한수를 따라 남하한 몽골의 원정군은 한수와 장강이 만나는 악주에 도착했습니다. 몽골군은 그곳에서 연강대치부사 하귀의 군대를 격파했고 이번엔 그대로 장강 하류를 따라서 진군을 이어갔습니다. 이때 양양성에서 투항한 여문환을 앞세워 진군했는데 장강을 따라 방어를 펼치던 유력 장수들은 대다수 여문환과 친밀한 관계였거나 여문환의 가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오랜 기간 특별한 지원을 보내주지 않으면서 무기력하게 패전만 이어가는 남송정부의 회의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투항한 뒤 몽골에 중용된 여문환을 보고는 줄줄이 항복했습니다. 장강방어선이 붕괴되고 몽골이 그곳을 접수하자 남송조정에서도 이 방어전에 대한 책임 공방이 일어났습니다. 방어선의 주요 사령관들은 대부분 가사도와 친밀한 이들이었는데 이 때문에 가사도에 대한 책임론이 일어났고 1275년 1월 가사도는 책임론에 떠밀려 남은 군대 13만을 이끌고 몽골의 원정군을 요격하기 위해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가사도는 처음부터 몽골군과 직접 싸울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는 악주전투에서 쿠빌라이와 강화를 통해 몽골군을 물러나게 한 것처럼 이번에도 강화를 맺어 바얀이 이끄는 원정군을 물러나게 할 생각이었죠. 그러나 막상 바얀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며 강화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1275년 2월 가사도는 정가주에서 몽골군과 일전을 벌였으나 그대로 개박살이 나버렸고 가사도, 손오신, 하귀 등 주요 지휘관은 그대로 도망쳤습니다. 일설엔 남송군이 처절하게 저항하던 중 전황이 불리하다고 판단한 가사도 등이 작은 배를 타서 몰래 도망쳤고 이 꼴을 본 남송군의 사기가 무너지며 그대로 박살이 났다고 하네요. 남송조정에선 가사도가 이 정가주 전투에서 패배한 것과 과거 각종 실책과 비행을 저지른 것에 대해 처벌해야 한다는 건의가 있었는데 태황태후는 그래도 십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황실을 위해 많은 일을 했으니 처벌할 수 없다고 반대했습니다. 결국 가사도를 귀양 보내는 선에서 마무리 지었고 가사도는 귀양지에서 그에게 원한이 있던 정호신이 보낸 병사에게 독살당했습니다. 이 전투의 결과로 남송의 조직적인 저항은 사실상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바얀은 계속해서 진군해 3월 초엔 건강에 사령부를 설치하고 주변 지역을 장악해갔으며 동시에 남송의 수도 이만을 공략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아주를 회남 일대로 파견해 서쪽에서 올 수도 있는 남송의 구원군을 차단했고 상주와 소주를 장악해서 이만으로 진군하기 위한 진군로를 마련했습니다. 사실 양양성이 함락된 이후 남송은 망국의 카운트다운을 기다리는 처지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쿠빌라이는 전투를 벌이더라도 민간인을 이유 없이 약탈해선 안 된다. 특별한 허락이 없다면 그들을 죽여서도 안 된다. 라고 원정군의 지침을 내렸습니다. 이어서 7월엔 총사령관 바얀에게 북송의 옛 명장 조빈은 사륙을 하지 않고서도 강남을 정복한 일이 있다고 한다. 나는 조빈의 그러한 모습을 본받고 싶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바얀은 이전에 사용하던 초토화 전술은 가급적 자제했고 자신의 영향력 아래에 들어온 백성들에겐 식량을 나눠주는 등 한껏 여유로운 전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저항하지 않고 항복하거나 전투가 끝난 이후 민간인에게 그랬다는 소리였고 몽골군은 몽골군이었기 때문에 저항하면 얄짤없었습니다. 1275년 11월 모든 준비를 마친 바얀은 남송의 수도 이만으로 진군을 시작했습니다. 남송은 이미 모든 저항 능력을 상실한 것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인지 사실상 무저항이나 다름없었고 바얀은 매우 순조롭게 이만에 도착했습니다. 백성들의 저항 또한 바얀의 생각보단 강렬하지 않았는데 양양성이 함락되었을 때 도망칠 사람은 다 도망쳐서 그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자 태황태후는 우승상 문천랑과 예부시랑 육수부를 바얀에게 보내 평화협정을 시도했으나 거절당했고 다시 사신을 보냈는데 남송 스스로 몽골 제국의 조카를 칭하고 조공을 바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약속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손자를 칭할 수도 있고 그것 또한 되면 신하를 칭하겠다고 애원했습니다. 이에 바얀은 자신은 그럴 권한이 없다면서 어린 황제를 협박해서 왕조의 문을 연 너희가 어린 황제일 때 왕조의 문이 닫히는 건 인과응보 아니냐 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송나라가 처음 세워질 당시 후주의 7살짜리 마지막 황제 공제를 협박해 황제 자리를 강탈하며 시작된 것을 비꼬는 말이었습니다. 결국 남송조정은 수도 이전에서 항복으로 방침을 바꿨고 1276년 1월 태황태후와 황제 공제가 바얀에게 투항했습니다. 2월 4일 바얀은 남송의 수도 이만에 무혈입성했습니다. 이렇게 남송정벌은 막을 내리는 듯 했으나 황제와 태황태후가 항복했지만 아직 나의 조국, 나의 남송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인지 몇몇 신하들은 공제의 이복형인 이광조와 이복동생인 광왕 조병을 데리고 이만을 탈출해 온주로 피난했습니다. 두 황족이 온주에 있다는 소문을 들은 각지의 신하들은 온주로 집결하기 시작했고 예부시랑 육수부, 보강군 승선사 장세걸은 정예에서 병사를 이끌고 합류했습니다. 쿠빌라이에게 압송되던 문천상 역시 극적으로 탈출해 온주에 합류했습니다. 이들은 1276년 2월 복주로 이동해 7살이던 공제의 이복형 조화를 황제로 추대했습니다. 또한 당시 남송은 아직 복주, 온주, 광주 등 일부 지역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장강 이북 양양성을 지키던 이정지에게 이곳으로 와 황제를 보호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들은 그 옛날 정강해변 때 북중국을 상실하고서도 남중국에서 송나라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황제와 조정만 건사할 수 있으면 남동부 해안가 일대에서 송나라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정지가 호흥에 떠나자 성에 남은 이들이 즉각 몽골에 항복해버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광주 등 여러 지역이 몽골에 점령됐습니다. 1277년 12월 남송의 잔존 세력은 광주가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이번엔 배를 타고 바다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이때 풍랑이 일어 단종이 탄 배가 뒤집혔고 단종이 물에 빠졌는데 그는 죽지는 않았지만 이 일로 건강이 상하더니 풍토병에 걸렸습니다. 이 와중에 몽골의 추격대로부터 쫓기는 등 험난한 도피 생활을 해야 했고 결국 1278년 4월 8살의 나이로 광주에서 사망했습니다. 그가 죽자 남송의 잔존 세력은 당시 6살이었던 광왕 조병을 황제로 추대했습니다. 상황이 상황인지라 대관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고 이들은 항전을 이어갔습니다. 장세걸 등 소제를 보필하던 이들은 몽골은 수전에 약하니 해상에서 마지막까지 항전하면 기회가 올 수도 있다고 판단했는데, 그러나 몽골군은 이미 장홍범 등 한족 출신 장수와 병사들로 수군을 육성한 지 오래였습니다. 몽골군은 이들을 이용해 해안가 일대를 차례차례 점령했으며 1279년 1월 장홍범은 수군과 함선을 이끌고 소제와 육수부, 장세걸 등이 있는 애산을 공격하며 대규모 해전이 시작됐습니다. 남송의 장세걸은 해상에서 결전을 치르기로 결심하고는 모든 함선을 밧줄로 단단히 엮은 후 방호벽을 쌓았습니다. 본인은 함선 망루에 올라 직접 지휘했습니다. 이에 몽골의 장홍범은 땔감을 실은 작은 배에 기름을 부어 불을 붙인 뒤 조류를 이용해 남송군을 향해 돌진하게 하는 화공을 시도했는데요. 그러나 장세걸은 이미 이것을 예측하고 선박 표면에 두꺼운 진액을 발라놓았고 화공은 실패했습니다. 화공이 실패하자 장홍범은 남송군이 육지를 오갈 수 없게 해안지대를 봉쇄했습니다. 이렇게 대치 상태로 만들면서 동시에 장세걸에 대한 회유도 진행했는데, 장세걸은 투항하면 목숨뿐 아니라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을 나도 알고 있다. 하지만 최후의 순간까지 황제를 위하여 싸우다가 죽겠다는 의지는 조금도 변함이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장세걸의 이런 의지에도 불구하고 남송군은 봉쇄로 인해 굶주림에 지쳐갔고 결국 장홍범의 총공격에 패배했습니다. 이 와중에 그는 단신으로 포위망을 뚫고 탈출에 성공하지만 그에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다에 몸을 던져 자결했습니다. 몽골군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좌승상 육수부는 배 안에서 소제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곧 전황이 악화되어 더 이상 방법이 없자 그는 소제에게 "폐하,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빠졌습니다. 덕우황제께서 3년 전에 끌려가 온갖 치욕을 당했습니다. 폐하께서도 그런 능욕을 당하게 할 순 없습니다. 라면서 덕우황제, 그러니까 몽골에 항복한 송공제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결국 육수부는 옥새를 챙겨 황제를 등에 업고 바다에 뛰어들어 자결했고 송나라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이후 몽골군에 붙잡힌 문천상은 쿠빌라이에게 압송되었는데, 쿠빌라이는 그의 인품과 기개에 반해 그에게 항복하면 재상으로 임명하겠다고 회유했으나 그는 끝까지 절개를 지키며 처형되었습니다. 그는 죽기 전 내가 할 일은 끝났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한편 항복한 남송의 황족과 대신들은 쿠빌라이가 있는 수도 대도로 끌려가 좋은 대접을 받았습니다. 태황태후 사도청은 수충군 부인으로 격하되었으나 그것 외에는 대도에서 잘 살다가 1283년 73세의 나이로 천수를 누리다 사망했습니다. 송공제는 항복했을 당시 나이가 5살이었는데 쿠빌라이는 그에게 영국공이란 작위를 내렸고 자신의 딸과 결혼시켰습니다. 이후 그는 1288년 쿠빌라이에 의해 티베트로 보내져 라마승으로 귀의해 불경을 공부했으며 그러다 1323년 몽골을 증오하는 시를 읊었다는 이유로 51세의 나이에 처형되었습니다.